님들, 요즘 전쟁 터지고 금값 들썩이니까 다들 금 사야 되나 이 생각 들지? 근데 세계 1등 투자자 워런 버핏은 절대 금 사지 말고 이거 사라고 했어. 이거 놓치면 돈 다 잃는 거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. 요즘 금 사는 사람들 많잖아. 전쟁 난다, 환율 흔들린다, 불안할 땐 안전자산 금이라는 말 때문에 다들 사는 거야. 근데 웃긴 건 세상에서 제일 돈 잘 번 사람은 금을 아예 안 샀대. 그게 바로 워런 버핏이야. 그가 금을 안 산 이유는 단순하지만 진짜 뼈 때리는 논리야. 첫 번째, 금은 아무것도 안 하는 자산이야. 버핏 말에 따르면 금은 땅에서 파내서 다시 땅에 묻는 자산이래. 그냥 반짝이는 금속일 뿐 사업도 안 만들고 제품도 못 팔고 이자도 안 줘. 그냥 보기만 좋은 물건이야. 죽은 자산이라는 말이 딱 맞지. 두 번째, 수익률이 너무 구려. 지난 30년간 금의 연평균 수익률은 4.5%. 반면 S&P 500은 12.6%. 1000만 원 넣었다고 쳐봐. 금은 2,500만 원 됐고 S&P 500은 1억 넘게 불어남 차이가 무려 4배야. 이게 복리의 무서움이야. 세 번째, 보관에도 돈 들어. 예를 들어 금괴 샀을 때 그걸 보관한 금고와 안정하게 지킬 보험이 필요해. 즉 관리비 계속 나간다는 거지. 이것 때문에 버핏은 애초에 통장에 뭐라도 꽂히는 자산이 낫다고 주장했어. 네 번째, 금값은 심리로 움직여. 전쟁, 루머, 불안감만 생기면 금값 요동쳐. 근데 이런 투기적 자산은 버핏이 가장 싫어하는 스타일이야. 그는 늘 말했지. 나는 내가 이해하는 것만 산다. 그리고 그게 나를 부자로 만들었다고. 그럼 버핏은 전쟁 때 뭘 샀을까? 바로 돈이 일하는 구조를 가진 기업들을 골라 담았어. 콜라 팔고 카드 수수료 받고 석유 파는 회사들. 예를 들면 록히드 마틴. 배당률 2.8%, 10년간 배당 증가율 연 8.9%. 3억 넣으면 첫 해에 배당만 840만 원. 10년 뒤엔 매년 1,900만 원 들어오는 구조. 이게 바로 버핏이 금 대신 사라 했던 살아있는 자산이야. 일 안 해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. 다만 버핏이 금을 싫어했다고 해서 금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니야. 지금도 월가에서는 전쟁 리스크, 환율 불안, 디폴트 위기에 대비해 금 ETF나 실물 금을 일부 매입하고 있어. 금은 여전히 최후의 안전 자산으로 기능하고 일부 기관은 자산 포트의 5에서 10%를 금으로 채워서 리스크 분산 전략을 쓰기도 해. 그러니까 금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명확히 알고 쓰라는 거야. 그리고 버핏은 그 역할조차도 수익이 만들어지는 구조로 대체할 수 있다고 믿었던 거고. 정리할게. 이건 지금 당장 가지고 있던 금을 팔라는 소리가 아니야. 또 금을 사지 말라는 소리도 아니고. 하지만 투자자의 시점에서 더 많고 다양한 구조를 알고 있고 그 구조가 어떻게 내 돈을 일하게 만드는가를 따지는 게 진짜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이야. 이렇게 돈 되는 정보 내가 매일 알기 쉽게 정리해줄게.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.